한샘리하우스는 이제 토탈 인테리어 기업으로 성장을 해가고 있고, 이제 주변에 이제 실내 인테리어 위주로 해서 고객님 상담도 해드리고 공사 진행까지 그리고 마무리까지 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다른 프로그램들은 뭔가 좀 회계 쪽으로 전문 지식이 조금 있어야지만 좀 쉽게 다룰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던데, 사실 저희가 그 정도의 회계 지식을 소유하고 있지는 않아서, 그리고 이제 그만큼 깊게 들어가지는 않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클릭 몇 번으로 조회할 수 있는 기능들이 필요했고, 그게 딱 경리나라에 있는 시스템들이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다른 사이트 여러 곳 안 방문해도 되고 하나, 하나로 다 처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네, 지금 저희가 이제 매일 카드를 다 등록하고 은행이라든지 이런 계좌들을 다 등록을 해가지고 그때그때 계좌 이체라든지 급여까지도 경리나라 통해서 송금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전자 세금계산서, 현금영수증까지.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대리점, 한샘 대리점들이 필요한 업무들을 경리나라 통해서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전에는 이제 국세청이라든지 홈택스, 홈택스라든지 이쪽을 다 계속 들어가서 발행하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그냥 경리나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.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. 이제 경리 직원분 따로 채용을 해서 좀 이렇게 정리를 해야 할지. 근데 사실 신생회사다 보니까 그 직원을 채용해도 그 직원의 업무량이나 이런 거를 파악을 했을 때 너무 미비할 것 같다는 판단이 너무 들어서 제가 수기로 막 이렇게 작성을 하고 했었거든요, 초반에는. 근데 경리나라 도입하고 나서는 아직 조금 더 회사가 성장을 해가면은 그때는 경리나라 통해서 경리 직원도 채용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계획이긴 하겠지만, 지금까지는 경리나라 프로그램만 사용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관리는 다 되는 케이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프로젝트 기능이랑 이제 월의 손익 기능까지, 매입이 얼마나 있고 매출이 얼마나 있고 해서 회사의 순수익이 얼마 정도 났는지 그런 거 아니면은 제가 하나하나 통장 내역이나 이런 걸 카드 내역 다 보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야 되는 건데, 그게 수, 자동으로 어느 정도는 다 커버가 되니까요. 그게 한 달 써보니까 잘 도입했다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. 어, 저는 신규 업체인데 이제 이런 운영을 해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, 이렇게 저랑 비슷한 케이스인 분들은 정말 꼭 쓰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. 그게 일단은 제가 써보아서 제가 <laughs> 느꼈던 게 거의 대부분이고, 네, 그게 사실 거의 그게 다죠. 제가 써봤는데 그게 불편한 이유도 없고 저희가 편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주변애한테 편하게 이렇게 추천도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급여 이체라든지 <laughs> 다건 이체하고 하는 것도 사실 은행도 할 수 있긴 한데, 굳이 여러 번 로그인 안 해도 하나로 다 세금계산서 발행까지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게 그냥 온라인 경리 직원 같은 <laughs> 네, 그런 네, 경리 직원이 아직은 없지만 뭔가 같이 있는 것 같은 그런.
아, 아.
네.
이 경리나라를 저기서 처음 접했어요, 저는.
음,
어, 제가 써보니까 되게 쉬워요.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경리 흐름을 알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그냥 쓰기 되게 쉽게 나와 있거든요.
음,
기본적으로 그냥 그 입력해야 될 것들만 다 세팅을 해놓으면은 거기서 자동 전산으로 끌어오고 다 하니까 그런 게 되게 편하고, 보면은 저희가 쓰다가도 모르면 바로 고객센터로 전화하면은 바로바로 이게 가면 이렇게 답변해주고 바로바로 저기 그 궁금한 사항이 다 풀리니까 그런 점도 되게 좋았고요.
음. 답변을 해줘요? 음, 음. 전화는 잘 연결돼요?
어, 전화 잘 연결돼요. 근데 그 뭐 아무래도 뭐 그 단계는 좀 있죠.
음,
뭐도 어디 선택하고 뭐 선택하고 음.
아, 아, 아,
그렇게 해서 그래도 일단은 그것도 잘 모르겠으면 원격으로 하셔갖고 다 해주시니까 되게 쉽게 쉽게 얘기를 다 해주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저희가 실질적으로 매출이랑 매입이랑 해서 그 어느 정도 그 각 현장별로 어느 정도가 비용이 발생이 됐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났는지 그거 정도만 딱 눈에 보이면 되거든요. 근데 이 프로그램이 딱 보면은 매출이랑 매입이랑 해서 다 그 현장별로 나눠 놓으면 거기서 자기가 취합을 하니까 그런 게 낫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그분들 쓰시는 그 등록 번호만 입력을 해놓으면 그분들이 어디 어디 쓰셨는지 그것만 알면은 그쪽 경비가 자동으로 제가 그 현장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뜨니까 그런 것도 편하고, 그래서 뭐 아침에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더라고요.
음,
이걸 세팅해서 마무리해 놓는데, 근데 그때는 그냥 엑셀에다가 아마 그 영수증을 보고 입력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러면은 처리 시간도 늦잖아요. 영수증 갔다 오- 가지고 오는 시간도 걸리고.
음,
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바로바로 어제 쓴 거, 방금 쓴 거, 뭐 시간, 뭐 시간대로 막 돌려놔도 누가 누가 쓴 거 다 보이니까
음, 음, 음.
그게 또 편하고.
업무 처리 시간이 좀 단축되는 것 같으세요?
그렇죠. 확실히 단축되죠.
어,
요거 돌려놓고 저 같은 경우는 이 그 현장별로 쓰시는 거를 매일매일 안 하고 한꺼번에 몰아서, 그것도 몰아서도 가능하더라고요.
음,
뭐 이, 삼 일에 한 번 해갖고 그거를 그냥 같은 항목끼리 클릭해서 한 번에 뭐 환관비, 분생은 분생생 뭐 나눠서 그냥 한 번에 다 하니까 그걸 하루하루 안 하고 그냥 그것도 되게 간편하게 그냥 그 뭐 하나하나 하면은 하나하나 들어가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거를 뭐 열 개가 발생됐다. 그럼 그 중에서 뭐 같은 항목별로 제가 체크 체크해서 그거를 항목에 항목에 어차피 그 카드 번호별로 들어가서 제가 하니까 그
아, 아, 네네.
그분 그 현장만 그 비용 처리할 때 한 번에 하니까 오래 걸리지 않아요.
아, 비용 처리할 때. 아, 음,
뭐 한두 시간만 하면은 그 비용 처리 다 끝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수증 관리하는 거 있고요. 그다음에 발주서 관리하고 매입 매출 관리하고 그다음에 금융도 하고 계산서 발행도 하고 그 전반적으로 그, 그거랑 그 부분만 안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.
음. 금융 업무 하실 거고, 세금계산서 발행. 음. 거의 다 쓰시겠네요? 어,
어, 쓰는 건 전반적으로 다 쓰긴 해요. 그래서 뭐 제가 중간중간에 뭐 그 보고서 뽑아서 뭐 매입 미지급이나 미수 같은 것도 제가 한번 체크해보고 정산할 때 연말 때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그 저희 그 오월 달에 저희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하기 전에 예, 그 손익계산서도 한번 뽑아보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저희가 이익이 났는지 뭐 더 필요한지 뭐 그런 것도 알아보고 전반적으로 쓰는 건 다 쓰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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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개인 사업자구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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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지금 이게 건설업 좀 그쪽에 제가 이게 써보니까 그 그러니까 많은 걸 그 세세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업체들, 그러니까 뭐 일반 그 회계랑 그런 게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분개를 우리가 따로 안 해도 되고 자동으로 자기가 그냥 다 정리해서 그 보고서에 들어가 버리니까 제가 따로 뭐 그 뭐 식대 뭐 교통비 그거 따로 안 나눠도 자기가 들어가 버리잖아요.
아, 아, 음,
그러니까 그런 걸 몰라도 되는 거니까 이거는 굳이 내가 돈이 나가고 들어오고 그런 부분만 알면 되니까 그게 참 쉬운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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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경리나라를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그 경리 업무의 길잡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이 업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 경리나라만 있으면은 음, 손쉽게 따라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길잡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좀 쉽게 설명하면 저희는 지반조사 업체예요. 또 저희는 수기로 주시는 분도 좀 꽤 초반에는 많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수기로 일일이 막 껴서 파일에다 정리해서 그거 찾고 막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제 경리나라를 쓰면 좋겠, 좋겠다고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세무사에서도. 그래서 한번 우리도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. 다- 자기들 다른 이제 업체들도 하잖아요. 근데 다른 업체에서도 많이 쓰는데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
저는 사실 금융을 몰랐다가 <laughs> 그 기능을 써보니까 저는 그게 제일 좋아요.
은행 업무.
네네, 은행 업무.
음,
한 번에 이제 금액도 다 나와 있고, 이체할 때도 이제 지출결의서 올린 다음에 이체하면 이제 이체가 바로 또 되잖아요.
음, 음,
그 기능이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저희가 뭐 세금계산서를 검색하려면 홈택스 일일이 들어가고 또 이체를 하려면 은행 사이트 따로 접속하고 또 파일 사장님이 따로 가- 관리하시는 파일을 따로 열어서 다 일일이 맞춰보고 체크해보고 솔직히 그런 게 시간이 되게 별거 아닌데 오래 걸리잖아요. 뭐 로그인 하는 것 자체부터가 일단 고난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걸 하나하나 파일을 다 열어놨다가 이제는 경리나라 그냥 하나만 접속하면 되니까 사실 그게 제일 편해요.
음,
그리고 바로 세금계산서 뭐 발행했다고 하는데 이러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응.
음, 음.
그리고 왜냐면은 맞아요.
여러 곳에서 하던 업무들을 한 곳에서 할 수 있다는 거?
왜냐면 또 홈택스는 아, 그러니까 그런 거 접속하면은 한 사람이 접속했다가 딴 사람이 접속하면 끊겨요.
아, 맞아, 맞아.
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. 근데 경리나라는 이제 사실 컴퓨터 다 각자 각자에서 자리에서 되니까 사장님이랑 저랑 정대리랑 이렇게 셋이서만 써요.
몇 분 있으세요? 아, 예, 세 분이. 아,
아, 근데 저희 직원들 다 써요. 대신 자기가 쓴 저희가 각자 법인카드가 있거든요.
아, 네.
사용한 카드에 대해서는 이제 각자 결제를 올려요.
아, 지출 결의.
예, 지출 결의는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각자 자기가 쓴 카드에 대해서는 올리거든요.
그 차장님 보시면 예전에 비해서 업무가 좀, 업무 처리 속도나 시간 같은 게 얼마나 줄었어요?
훨씬 수월해진 게 그때는 사장님 혼자 밤 새셨어요, 진짜. 사무실에서 <laughs> 밤새도 왜냐면 혼자 하시니까 수기로 다 치시는 거야.
어, 진짜요?
근데 그것 하나도 한 시트도 이제 걱정이 되시니까 다른 시트도 막 장비도 관리 따로 하시고 막 그러셨는데 그러니까 공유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.
음,
제가 도와드리고 싶어도 사장님 혼자 관리를 하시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모두가 연동이 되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것 좀 알아봐 이러면 저도 알아볼 수 있고 정대리도 알아볼 수 있고 하니까 확실히 빠르죠.
음, 음,
왜냐면 사장님도 갑자기 전화를 밖에서 받으면 거래처에서 우리 얼마 미납인 얼마 뭐 미납됐는지 알려달라 갑자기 이렇게 연락 오고 그럼 빨리 저희 돈 받아야 되니까 빨리 해줘야 되는데 그전에는 사장님이 사무실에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그거를 막 <laughs> 찾아가지고 막 이랬다면 지금은 거기 어디 거 얼마 남았는지 알려줘 이러면은 또 전화 정대리가 바로 알려주니까 얼마 남았어요 이러면 바로 발급해 이러면 발급해서 예, 그런 게 사실 저희는 돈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게 크죠.
음, 음. 아, 진짜요?
예. 그게 진짜 크죠.
어, 기록하시는 것들?
저희가 그전에는 수기로 영수증을 다 일일이 붙여가지고 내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자동으로 불러오잖아요. 그러니까 직원들도 솔직히 되게 편한 거죠.
아, 어,
왜냐면 그걸 솔직히 저희 직원들 다 외부에서 일해가지고 바쁘거든요.
음,
근데 일부러 그걸 하러 또 와가지고 들어와서 일일이 갑자기 또 찾고 영수증 봐가면서 적어요.
아,
왜냐면 그때는 수기로 적었으니까 자기가 엑셀에다 적고 저희가 한 번에 목돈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. 쌓여 있다가 공사 저희도 대금을 받아야 되니까.
음,
그러니까 이게 바로바로 나가기가 사실 힘들어요. 건설업 쪽은 잘 아시겠지만.
음,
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저희 발주처에서 저희도 돈을 받아야지 장비 업자들한테 돈을 주는데 그러면은 이제 밀렸던 게 한꺼번에 나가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이제 그전에는 사장님이 수기로 계산할 때는 금액이 워낙 또 크기도 하고 또 몇 차 몇 차 몇 차 나갔는데 사장님 혼자 하시다 보니까 못 적은 것도 있고.
음, 누락돼.
네, 그리고 심지어 더 많이 준 적도 많아요, 저희. 돈 오히려 다 돌려달라고 한 적도 진짜 많거든요. 더 많이 받은 어, 다행히도 근데 돌려줘, 주, 그러니까 내역, 아, 근데 또 저희가 그 내역을 찾는 것도 일이잖아요.
그럼 돌려줘요? 아, 오래 거래한 애들은 다 아, 증빙을 보여줘야 되니까.
예. 그래서 이거 더 나갔다. 이걸 다시 막 거꾸로 또 올라가는 거예요. 몇 건이 나갔는지, 금이랑, 금액을 다시 계산해보고, 막 이랬었죠.
아, 아, 그럼 이제 미수 미지급금 관리가 조금 편해졌다는 말씀이시네요.
그게 확실히 줄었죠, 지금보다. 경리나라 있어서. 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것 때문에 사실 돌입한 게 제일 커요.
아.
잠깐! 경리 업무가 처음이세요? 경리나라와 함께라면 쉽고 정확합니다.